6월 25일입니다. 완전 초여름 날씨를 넘어서 열대야까지 있는 아주 이상한 날씨입니다. 본판의 날씨가 별로 좋지 않아 가지고 대청댐 조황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샘물이 한번 내려가지고 물을 한번 뒤집어졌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 가지고 장어들 구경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대청댐 만수고요. 거의 뭐 물빠짐이 약간 있긴 한데 거의 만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표층수온은 24도가 조금 넘고요. 지금 던진 곳은 거의 한 6m권입니다. 거의 6m에서 7m 그 정도 선에서 다 던졌습니다. 거의 뭐 수심대가 다 동일합니다. 장어낚시 동영상은 한동안 올리지 않았고요. 일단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낚시하는 방법을 좀 바꾼 게 있는데요. 바꾼 내용들은 나중에 다른 동영상으로 좀 작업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8시 반 정도 됐습니다. 왼쪽에서 세 번째 이렇게 입질을 하는데 잡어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잡어 같습니다. 잡어.
잡어가 입질한 것 같습니다. 9시 50분쯤 됐는데요. 아까 잡어 입질은 계속 여러 대에서 들어왔고요. 지금도 왼쪽에서 세 번째 아까 입질 들어왔던 데는 아직도 입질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가 붙었는지 계속 깔짝거리기만 하고요. 제대로 후킹은 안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도 자세히 보시면은 살짝 살짝 움직입니다.
사이즈가 좀 작아가지고 그냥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워낙 작네요. 그냥 목줄을 잘라서 그냥 방생했습니다. 지금 한 11시 정도 됐습니다. 11시. 10시 50분인데요. 방생용 장애 안수했네요. 큰 게 나와야 되는데 저런 작은 거는 가끔 나옵니다. 가끔. 큰 건 아직 안 나오고요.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11시 전후되면서 여러 대에서 입질이 많이 들어옵니다. 입걸림이 되지는 않는데요. 거의 뭐 두세 대 빼놓고 나머지 낚싯대에선 전부 다 입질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입걸림은 되지 않는 상황인 거 보니까 뭐 잡어가 붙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살짝 살짝 움직이는 게 있는데요. 화면상으로는 잘 표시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1시쯤 됐습니다. 방송은 여기서 그만 찍으려고 합니다. 그 이후에 뭐 나오는 게 있으면은 영상에 덧붙여서 올려드리고요. 고기가 안 나오면은 여기서 그냥 마무리하는 걸로 해서 더 이상 영상은 이어지는 게 없을 겁니다. 지금까지 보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장애 한 마리로 마무리된 거고요. 좀 큰 거를 잡고 싶은데 생각만큼 나와주진 않으니까 좀 아쉽긴 하네요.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